구별 미분양주택 증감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일 년도 십이월 대비 이십이 년도 오월 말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전국 시군구별 주택 미분양 현황을 이십일 년도 십이월 대비 이십이 년도 오월 현재 증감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도별 주택 미분양 증감 현황을 보면 음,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는 이십일 년도 십이월 말 기준으로 만 칠천칠백십 세대가 있었는데 이십이 년도 오월을 보면 이만 칠천삼백칠십오 세대로 증감이 구천육백육십오 세대가 증감이 됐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육백삼십사 세대가 증가했고 부산이 이백칠십일 세대, 대구가 사천팔백삼십구 세대, 경기가 천사백십구 세대 증가했고 충북 칠백팔십사, 충남 삼백칠십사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경북 같은 경우도 구백팔십삼 건이 증가했고 경남 백 건이 증가하고 제주가 이백팔십삼 건이 증가했습니다. 감소된 지역을 보면 강원도가 사백육 건이 감소됐고 세종 열여덟 건, 전북이 이십육 건이 감소가 됐습니다. 어, 증가 많은 데를 먼저 보면 대구, 경북, 대구, 경기, 경북, 충북, 서울 순으로 이렇게 증가를 했고 감소한 지역은 강원도, 전북, 세종 이런 순으로 미분양 주택이 감소를 했습니다. 광역시 미분양주택 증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시 먼저 알아보면 서울시 미분양주택 증감 현황을 보면 전체적으로 육백삼십사 건이 증가했는데 작년 십이월 달에는 오십사 건에서 오월 말 현재 육백팔십팔 건이 되었습니다. 어, 구별로 보면 강북구가 삼백삼십이 건이 증가가 됐고 마포구가 이백사십오 건이 증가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육십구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음, 증가한 순서를 보면 강북, 마포, 동대문 순으로 미분양 주택이 증가를 했고 감소 지역을 보면 강동구하고 광진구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 요 아래 보시는 데는 지금 미분양 물량이 하나도 없는 구가 되겠습니다. 뭐 종로, 용산, 영등포, 동작, 관악, 서초 이런 데는 미분양 물건이 없습니다.
부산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산시 같은 경우는, 어, 전체적으로 구백사십구 건이 있었는데 이십이 년도 오월 말 현재 천이백이십 건이 있어가지고 이백칠십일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증가가 많은 순을 보면 사구가 이백육십삼 건, 그 다음에 동구가 백십일 건이 증가했고 이십이 년도 오월 말 현재로 미분양 주택이 많은 것은 사구, 그 다음에 동구, 사상구, 그 다음에 부산 진구, 금정구 이런 순으로 지금 현재 미분양 건수가 많이 있습니다. 증가가 많은 지역을 보면 사구, 그 다음에 동구 이런 순으로 증가가 됐고 감소는 동래구, 강서구, 사상구 순으로 감소가 됐습니다. 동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오십삼 건, 강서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이십삼 건, 사상구가 음, 여덟 건이 감소가 됐습니다. 대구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대구시는 전체적으로 천구백칠십칠 건에서 육천팔백십육 건으로 사천팔백삼십구 건 미분양 주택이 증가를 했습니다. 어, 구별로 증가 순서를 보면 달서구, 달서구가 이천삼백십칠 건이 증가를 했고 남구, 남구 쪽도 칠백이십육 건, 수성구가 육백구십오 건, 동구가 오백이십오 건 순으로 어, 미분양 주택이 증가를 했습니다. 감소 지역은 대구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이십이 년도 오월 현재 가장 많은 미분양 물량이 있는 데가 달서구가 이천삼백육십 건, 그 다음에 수성, 아니, 동구가 천사백삼십 건, 중구가 천사십팔 건으로 미분양 건수가 많이 있습니다. 인천시 증감 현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천시는 십이월 달에 사백이십오 건에서 오월 달 현재 사백이십육 건으로 한 건 미분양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 오월 현재 가장 미분양이 많은 데는 서구 쪽으로 이백삼십구 건이고 두 번째로 미추홀구가 팔십이 건, 중구가 칠십삼 건이 되겠습니다. 어, 증가순으로 보면 연수구가 삼십오 건 증가로 가장 많은 증가율을 보였고 감소는 미추홀구, 동남동구 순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광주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광주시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에 이십칠 건에서 오월 달 사십육 건으로 열아홉 건이 증가를 했고 이십이 년도 오월 현재 북구 쪽에서 마흔여섯 건 미분양 건수가 있습니다. 증가는 북구가 스물두 건 증가했고 감소는 동구 쪽에서 마이너스 삼 건이 되었습니다.
대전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대전시는 사백육십 건에서 오월달 현재도 사백육십 건으로 증감은 없는데 이십이 년도 오월달 현재 서구 쪽에서 삼백십 건의 미분양주택이 있습니다. 증감 현황을 보면 증가는 서구 쪽에서 열여섯 건 증가로 많이 있었고 감소는 중구가 열두 건, 유성구가 네 건 감소가 있었습니다. 울산시 알아보겠습니다. 울산시는 어, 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삼백구십칠 건에서 오월달 육백사십일 건으로 이백사십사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 오월 현재 가장 많은 미분양이 울주군에 오백사십오 건이 됐고 증감을 보면 울주군이 가장 많은 증가를 보였습니다. 감소는 동구가 서른네 건, 북구가 두 건 감소했습니다. 도별 미분양주택 증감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는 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천삼십 건이 있었는데 오월 달에 이천사백사십구 건으로 천사백십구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어, 이십이 년도 오월 달 현재 미분양주택이 가장 많은 데가 안성시가 되겠습니다. 안성시는 천사 건이 되겠고 평택시가 이백팔십팔 건, 이천시가 이백삼십 건, 용인 이백이십이 건, 동두천 이백십사 건, 화성시가 이백육 건으로 이백 건을 넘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증가를 보면 안성, 평택, 이천, 동두천 순으로 증가를 했고 감소는 양주, 화성, 시흥, 용인 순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양주 같은 경우는 백팔십이 건이 감소를 했습니다. 어, 수원시, 성남시, 안양시, 광명시, 안산, 과천, 군포, 의왕, 여주, 연천, 포천은 미분양 물건이 없습니다. 강원도 알아보겠습니다. 강원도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에 천육백사십팔 건에서 오월 달 현재 천이백사십이 건으로 사백육 건이 미분양 주택이 감소를 했습니다. 지금 오월 현재 가장 많은 데가 평창군으로 육백사 건으로 가장 많은 지역이 되겠고 정선군이 백삼십일 건, 춘천이 백이십일 건으로 백 건을 넘고 있습니다. 증가한 데는 없습니다. 강원도는. 감소는 평창, 강릉, 삼척, 속초 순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원주라든지 태백, 화천, 양구, 인제, 고성, 양양은 미분양 주택이 없습니다. 충북 알아보겠습니다. 충북은 십이월 달에 삼백사 건에서 오월 달 현재 천팔십팔 건으로 칠백팔십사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 오월 달 현재 미분양 건수가 많은 데가 진천이 삼백칠십오 건, 음성군이 이백팔십오 건이 되겠습니다. 청주가 이백오십육 건, 충주가 백육십 건으로 백 건 이상인 지역이 되겠고, 증가는 청주가 이백오십육 건이 증가했고 진천, 음성, 충주 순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감소는 영동 지역이 이십오 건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충남 알아보겠습니다. 충남은 천십이 건에서 천삼백팔십육 건으로 삼백칠십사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어, 미분양주택이 없는 데가 보령, 논산, 청양, 홍성은 미분양주택이 없습니다. 오월달 현재 가장 많은 미분양이 있는 데가 아산시가 사백이십이 건, 공주가 이백칠십일 건으로 이백 건이 넘은 상태고, 증가는 공주가 이백오십 건으로 가장 많고 아산, 당진 순으로 많았습니다. 감소는 서산, 부여, 서천, 예산 순으로 감소가 되었습니다. 전북 십, 전북 알아보겠습니다. 전북은 어, 백삼십삼 건에서 오월 말 현재 백칠 건으로 이십육 건이 감소를 했습니다. 어, 이십이 년도 오월 현재 가장 많은 데는 완주군으로 팔십 건의 미분양 주택이 있습니다. 증가는 남원이 있고 익산, 남원이 일곱 건, 익산이 세 건, 거의 미미하게 증가를 했고, 감소는 임실이 열아홉 건, 순창이 열다섯 건이 감소를 했습니다. 전남 알아보겠습니다. 전남은 십이월 달에 이천백육십삼 건에서 오월 달 현재 이천삼백이십칠 건으로 백육십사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오월 말 현재 가장 많은 미분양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데가 광양시가 되겠습니다. 천이백육십사 건이고 영암군이 삼백오십오 건, 목포가 이백사십오 건, 여수가 이백이십칠 건으로 이백 건을 넘겼고, 증가는 순천이 백사십일 건이 증가했고 광양 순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감소는 여수, 목포, 함평 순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어, 미분양주택이 없는 데가 나주, 담양, 곡성, 보성, 화순, 장흥, 무안, 영광, 장성, 완도, 진도, 신안군이 미분양주택이 없습니다. 경북 알아보겠습니다. 경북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팔십육 건에서 오월달 오천삼백육십구 건으로 구백팔십삼 건이 미분양주택이 증가했고, 이십이 년도 오월 현재 가장 많은 미분양을 보유하고 있는 데가 포항시가 이천팔백육십일 건, 경주가 천사백십오 건, 김천이 육백오십 건으로 육백 건 이상의 미분양주택을 보유하고 있고, 증가는 경주가 가장 많은 증가를 했습니다. 천이백구십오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감소는 안동, 포항, 영천, 김천 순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어, 아래 보이는 데가 미분양주택이 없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경남 알아보겠습니다. 경남 같은 경우는 천팔백칠십구 건에서 이십이 년도 오월달 현재 천구백칠십구 건으로 약 백 건 정도가 미분양주택이 증가를 했고, 오월달 현재 가장 많은 미분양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데가 거제시가 오백팔십 건, 창원이 오백육십삼 건, 사천이 사백사십삼 건, 김해시가 이백이십칠 건으로 이백 건 이상의 미분양주택이 있습니다. 미분양주택이 증가한 데가 많은 데가 사천이 사백칠 건, 김해가 백사십오 건이 증가했고, 감소는 거제, 창원, 통영, 양산 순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의령, 함안, 고성, 남해, 하동, 함양, 합천은 미분양주택이 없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